아우 그냥 개무섭. 야, 이게 한다. 아, 잠깐만. 지는 거예요? 나 이 판 지면은 폭탄이야. 아니, 동단으로 게임할 순 없어. 나락을 맞추면 가황. 슛. 정보 짬짬님 카즈야 운영법 공부 시작. 원래 마이클 타이슨 명언 중에 그게 있잖아요. 맞기 전에는 다들 뭔가 계략을 짜서 오지 않나. 스코어 몇 대몇 예상하냐고? 근데 전 솔직하게 진지하게 진짜 밑밥 까는 거 아니고 진짜 나 근데 내가 니나 진짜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별로 자신이 없어. 그냥 나한테는 니나 신캐릭터랑 똑같음. 그냥 니나 로즈필드요 나한테는. 한판티 하자고? <laughs> 약속 잡고 게임했는데 한판하고 말아요? 아니 그거는 랭매도 아니고 그거는 조금 무리가 있겠습니다. 수아님한테까지 한판티 하는 거는 조금 모양새가 웃기죠? 너무 웃긴 문제가 아니야.
실선 가시죠.
7판이면 7분이면 끝나겠네.
빵, 너 우리 쌤이 죽여줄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시초님이 되게 짓궂으시긴 한데 되게 짓궂긴 하지만 저랑 친해서 그런 거니까 혹시나 처음 보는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까지 제 생각을 해주신다고요? 사실 그렇게 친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니 농담이고 저희 친해요.
테kken Emperor!
계급 한 계급밖에 차이,
나 테kken 킹! 아, Emperor가 계급 하나예요?
하나 차이밖에 안 납니다.
어?
아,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
어라? Emperor? 하나 차이밖에 안 나.
그만! 그래도 파랑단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저는 맨날 밥, 똥, 철권 하는데 제가 질까요? 나 솔직히 진짜 잘 모르겠어. 난천 부금까지 그래도 틀어드릴까요? 사, 야테미로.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좀 자존심 상하는 게, 아니 수아님한테 이 부금까지 꺼내야 돼? 이 부금 진짜 죄송하지만 저를 대각프로 보내준 음악이에요. 절대 스킵 안하지. 생긴 거. 어허, 그만하시는 게 좋으실 듯. 어, 뭐야, 덮어 맞아주셨잖아. 찍! 하단 찍! 둥! 흑해토메! 육부선, 육부선, 육부, 어잉? 아, 근데 진지하게 설마 지겠나? 어잉? 설마 지겠나? 응, 눕방해? 어, 무서운데? 어이! 아, 나 톡? 내밀어라. 아이, 이거, 아니, 아, 씨, 잠깐만. 야, 잠깐만. 아이, 이거 보통 하단 맞고 내밀지 않나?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는데? 아, 제발! 아, 잠깐만, 삥 났어! 아, 씨, 잠깐만. 야, 잠깐만, 손 떨림. 아니, 이거 뭐라고 손 떨리냐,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손 떨려. 이럴 순 없다. 진지하게 감. 님들, 난리 좀 떨지 마삼. 아직 게임 안 졌어. 아직 게임 안 졌다고! 슛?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손발이 떨리지 지금? <laughs> 이게 30만 유튜버의 팩이라는 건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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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쫄지 마! 상대는 태킹이라고, 태킹 딸이라고. 왜 쪼는데? 으토시. 찍. 통. 흑키토베. 통. 잡았! 자, 집을 한번 돌려보실까요? 야호! <laughs> 아, 바로 하단! 아, 바로 하단! 아, 바로 하단! 아, 바로 하단 쓰는 척? 점프 머신? 지금! <laughs> 짠손 마신에 당해버리셨군요, 짬타수아님! 육부손 달려가서 탈명 박아버리기. 야호! <laughs> 안 지지, 아무리 그래도. 아, 님들 좀 호들갑 떨지 마세요. 너무 쉬운데? 아니, 유튜브는 8분 차야지 광고 많이 들어오는데. 힝. <laughs> 레디를 하셔야죠. 아가리를 털면 어떡해? 아니, 이렇게라도 8분 채워야죠. 이해 좀요. 키? 야, 이거 근데 장난 안 치고 마이크 켰으면 내가 졌을 것 같아. 반시계 통. 아, 좌종. 맞고 띄울 수 있거든요. 카즈야는 13 더플. 콩콩 찍. 찍. <laughs> 또려 또려 또려. 원 원 원 원. 우후! <laughs> 야호! 아, 가버렸? 어잉? 이래도 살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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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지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야, 집을 존나 약해, 이거 뭐야?
어허.
아, 이거, 씨발. 야, 이거 5,000원짜리 캐시템이란 말이에요. 아니, 잠깐만. 야, 이거 5,000원짜리 캐시템인데 이렇게 약하면 안 되지. 하라다, 이 십자수가. <laughs> 아니, 잠깐. 어이가 없네? 야, 저거 맞춰도 줘야 된다고? 이건 좀 아니지요. 아니, 채팅을 몇 개를 쳤는데 아직까지 오른쪽 아래에 뜨는 거야, 채팅이. 13, 좋아요. 육부손. 가자. 저 지하로. <laughs> 오케이. 이런거, 이런거. 야, 13 들게 못하신다. 하시네. 나이스. 때려주시고. 아, 좌종? 여기서 콤보 세게 들어가야지요. 일단 때려. 찍! 여기서 퇴세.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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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괜찮아. 안돼, 톡! 6부. 괜찮아, 괜찮아! 6부서 또 당했나요? 또 앉았나요? 뭐가 무서웠나요? 숙인 거니? 슛! 오! 함스, 함스, 더 함스. 죄송, 죄송. 잠을 자고도 왔는데도 졸리네. 방상태? 사람 이름임? 방상태군! 보고 있나? 칠선 왜 안됨? 아, 왜 바꿀 시간도 줘야. 8분 차죠. <laughs> 시작 나락 쓸게요. 막으세요. 진짜입니다. 아, 바로 좌종 맞춰버리기. 으토시. 쿵쿵 찍. 이거 벽콩까지 때려버리기. 아파요라. 6부 발. 박주 선수 이렇게 잘해도 되는 건가요? 낙법쳐. 슛! <laughs> 자전거 따릉따릉! <laughs> 펄럭? <laughs> 아, 이렇게 백점프 한 다음에 마신을 맞아버리면 짬타수아 선수 여기서 히트대시까지 파워 게이저! <laughs> 오! <laughs> 아, 너무 쉬워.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잉? 살려주삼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야테미우. Spring kick one one 막아 13. 또 여기서 6부선 맞아주시네요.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잉. 탈명? 살려주삼. 아, 총 존내 많이 쓰네.
어허.
이거 뭐야? 히트면 더 쏘는구나. 죽어, 죽어, 죽어. 야, 벽아! 아이씨. 아니, 벽이 저렇게? 13. 13. 와, 야, 들게 이제 제대로 들어온다. 아니, 이렇게 순식간에 배워버린다고? 나락을 써. 카황. 파워 게이저!
아, 야, 이거 왜 잡기가 안 풀려, 근데. 아니, 야, 잡기가 너무 안 풀리는데? 바로, 나락을. 다행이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이제 안 쏘. 서친 거니, 쭈리 노르다! 이판, 박수 선수! 이길 수 있습니까? 백대시 개안에 개노잼이게? 유각 볼 줄 모르는 데스? 데스는 그쪽 아닌감. <laughs> 다른 캐릭 해드려요? 이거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들고 온 게 아닌지. 음모! <laughs> 음모! <laughs> 이번 판은 나락만 쓸게요. 진심임. 아, 참고로 나락은 하단이라 앉으면 막혀요. <laughs> 오케이, 꿀팁 드리고 좌중. 이제 진짜 나락을 써야만 해. 나이스 덮어. 9, 3, 으토시. 여기서 때려주시면 찌! 반시계? 반시계? 69 손. 야, 이거 13인가? 14인가? 둥! 원, 원. 워워워워워 아픈데. 질러. 죽어요? 야, 이게 벽광이 된대. 미친. 잠깐만. 야, 잠깐만. 어어? 잠깐, 잠깐. 바로 덮어. <laughs> 개념심리 으토시. 벽 가주시고 나락 써. 진짜 막힌다. 나락이 슬슬 막혀요라. 찍! 동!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원째 받고 뛰어버리는 박시초 선수! 파워 게이자! 여기서 하단. 야, 잠깐! <laughs> 아씨. <laughs> 안되겠네. 수아님, 리나 뻘게 벗겨드림. 바로 본성 나오죠? 뭐? Hey hey! Hey hey! 뭔 연잡이요? 잠깐, 잠깐. 이건 국제법 위반이야. 나도 잡아. 너 있지 마! 아씨. 야, 근데 잠깐만. 아니, 잡기가 너무 안 풀리는데? 육부 발. 괜찮아요? 피 찰 거 많이 없어. 아, 너무 아파, 이거 총.
제발. 잠깐만, 나 이거 이 판 지면 나 말이 안 된다. 씨. 두 노딜? 이런 거 노려주면은 이런 뉴비 입장에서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탈명찍! 몸지랄 해주시고 육구손 벽 가요라. 파워 가이저! 호종? 어? 샷! <laughs> 이긴 줄 아셨나? 방금 레아 쓰고 나서 막 설렜겠지? 엄대엄이라고 하신다고요? 엄대엄이라는, 아니 이러면은 안돼. 진짜 긁힌 거 티낼 뻔? <laughs> 진짜 긁힌 거 티낼 뻔했다. 방금 진짜로 질 뻔했어 너. <laughs> 초풍만 써 그냥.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초풍 보고? 이렇게. 아, 이렇게 되면 파워게이저 하면은 끝나는데요, 짬타수아 선수. 아, 나 진짜 잡기 더럽게 안 풀리네. <laughs> 아니 잡기가 너무 안 풀려. 아니 왜지? 님들 제 모니터 지금 이상해요. 주사율 이상한 듯요. 아니 잡기가 하나도 안 보임. 잠깐. <laughs> 몇 개를 쳐놓으신 거야? <laughs> 발작. 안되겠다. 너무 신나셨다. 좀 이제 진지하게 팰까요? 나는 좀 어느정도 내가 너무 이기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안 되잖아. 오늘 또 공부도 하셨는데. 동! 파크? 어우, 많이 누르셔. 뒤잡고 1, 2, 4, 3! 뻥! 뻥! 까비? <laughs> 진짜 개까비. 야, 저거만 쓰네 그냥. 아, 진짜 알아버렸음. 그만! 그만! 어우, 진짜. <laughs> 오이 오이 5대2 오이 오이 <laughs> 오이 오이 일라오이. <laughs> 아니 그냥 좋아하시는 숫자 만든 건데 이제 무슨 숫자로 갈까요? 오이 오이 왜 말이 없냐고 오이. <laughs> 이거 맞아주시나? <laughs> 야, 이거 모르시는데? 아니, 잠깐만. 이제 막는다. 이제 아시는데. <laughs> 1타만? 육부 손. <laughs> 좌종? 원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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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쓰세요! 그만! 아니, 진짜로 내가, 잡기를 좀 못 풀기로서니 그렇게 잡기만 쓰면은 되겠냐고. 일어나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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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여기까지. 스탑. 고코마드다. 우토시. 슛! 잭! 멋있는 콤보 갈까요? 슛! 육부손! 쿵, 쿵, 잭! 잭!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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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씨.
Die in silence.
안 죽자. 아씨. 5353 53 불고기. <laughs> 자, 이길까요, 이제? 그런 거 쓰지 마! 나락만 쓰겠습니다. 나락을 막아야겠지? 진짜 잘 막는데. 그만! 아니, 나 근데 진짜 잡기가 안 보여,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원. 오케이. 아, 나락 안 됐다. 하하. 딜캐 뭐야? 야, 근데 히트 때 무조건 이거 나오는데 내가 다 맞아준다. 잠깐, 잠깐. 하, 봐봐. 아니, 히트 때 무조건 저거만 쓰시는데? 이제 이기자. 진짜. 야, 잠깐만. 아, 왜 이렇게 <laughs> 슬슬 웃음기 사라지는 박시 주변 개추. <laughs> 자, 이제 고무장갑 빼고 해볼까? 수갑도 풀고? 잘 살리네. 그렇게만 해. 네. 고개를 숙이며. 아, 그만 맞아. <laughs> 이거 좀. 자, 여러분들이 자꾸 놀리시니까 더 게임이 안 되는데 걱정 마세요.
다 WWE의 일부니까. 이러고 타이명 둥 13 가신 다음에 여기서 바로 하단히트. 그렇지. <laughs> 그만! 아이, 진짜로 언제까지 당해드려야지 만족하실 거야. 근데 나랑은 진짜 잘 막으시는데? 놀라울 정도로 잘 막으셔. 찍! 찍! 13 달려가! <laughs> 아니, 구멍 나셨겠는데? <laughs> 이거 바람에 날려가면 어떡하나? <laughs> 6464 닌텐도 64! <laughs> 근데 이거 웃어야 되는 거 맞나? <laughs> 신나니까 웃어! 씨발!
어허.
<laughs> 몰라! 이미 스코어 너무 많이 줬어. <laughs> 아, 뭘 하시는 거예요? 뭘 다음 숫자는 위험한데 이러고 있어. 섬뜩하네, 뭐라 받기가. <laughs> 응, 학고라서 나무위키 등재 조건 미달이야. <laughs> 마음껏 논란 일으켜주마. 질러. <laughs> 아, 난자고랴 으토시. 슛! 다시 한번 찍! 둥! 짜자자작! 레이저로 죽이고 싶은디? 어잉? <laughs> 까비. 어어어어, 또 잡기, 또 잡기, 또 잡기. Hey, hey, hey! Parrying 허치면 들어가. 야, 근데, 야, 패링이 슈딜이 짧다잉. 아니, 몰랐네? 저거 안 들어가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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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미래지향적인 마인드로. 그 숫자는 좀 그렇네요. 네, 진짜 한마디만 할게. 지금 전력을 다해서 하고 있어. <laughs> 봐주고 있다? 족가는 소리 하지 마.
어허.
진짜 진심으로 하고 있어, 나 지금. 진짜 10전력이야, 지금. 300%야, 300%. 이제 슬슬 퇴근할까요? 졸려오는데. <laughs>
전력 점프와 날아다니기를 쳐 누르면.
나락을 써? 뻥, 응? 헤이, 헤이! 오, 아파 죽겠네, 그냥. 1, 2, 4, 3, 7. 야, 이게 잡기에 풀려버리네. 6부 발 콤보 한번 제대로 써보고 싶었는데. 으토시. 야, 제발 이러지 마! 와, 지렸다. 헤이, 헤이! 이런 거 띄워! 자, 으토시는 아껴줍니다잉.
<laughs> 진짜 개 아프네. 벽광이 될 뻔했다는 게 제일 레전드 포인트임. 나이스 골프. 육부 손 으토시. 달려가서 팔바이 슛! 1, 2, 4, 3. 야, 근데 진짜로 컷킥 타이밍이 정말 아름답군. 1, 1 여기까지. 팽을 쳐. 어? 잠깐 잠깐. 이런 거 띄워주시고 <laughs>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여기서가 중단. 통. 주니 노르나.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나 근데 솔직하게, 야, 솔직하게 이렇게까지 질 줄 몰랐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솔직하게 이렇게 엄대엄 할 줄 몰랐어. 방금 맨 처음에 우리 방 채팅에 엄대엄 쓴 새끼 누구냐? 아니 그 채팅 보고 갑자기 심장이 벌컥벌컥 뛰더니만. <laughs> 아니 엄대엄이라는 글자를 보자마자 뭔가 진짜로 막 심장이 진짜 뭐라 그럴까, 그거 보더니 막 갑자기 땀이 나는 거예요, 손발에. <laughs> 아니 그 전까지 그냥 즐기면서 했거든? <laughs> 뭐 그 제자의 그 선생 아니겠어? 니나어세신님 죄송합니다. 왜 혼자 태그투함? 나도 누구 데려와? <laughs> 스승님 실력 한번 볼까? 진지하게 해볼게요 이제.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못 앉았어. 아, 파크. 이겼는데? 아, 벽에 안 도와줬다! 야, 이거 진짜 벽에 안 도와줬다! 아, 까비. 아쉽다.
아우, 저놈의 파크! <laughs> 깝인데. 오, 다마고. 아, 들어가기 무섭다, 니나. 13. 나이스 오퍼, 씨. <laughs> 죽었다. 아이, 지리는데? <laughs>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쫄렸던 니나 어쌔신이면 개추. <laughs> 아, 악역이 편이 되는 클리셰인가? 뭐, 싫지 않다고 이런거! <laughs> 이번만 동맹이다! 짬타수아! 조용, 온다! <laughs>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무조건 파크로 벗어나야 돼? <laughs> 저 죄송한데 보라단 니나한테도 져요. <laughs> 진짜로. 약간 지금 내가 근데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 진짜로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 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저 파랑단 니나들한테도 진다니까요, 랭매 하면은? 지금 정신 차리고 보니까 님들 그 원펀맨 킹짤 알아 지금? <laughs> 아니, 나 왜 지금 파괴신 중에 제일 가는 니나 어쌔신님하고 지금 2판 2판 뜨고 있냐 지금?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거지? <laughs> 보법이 다르시네요. 그것까진 안 궁금했음요.
토엔즈.
아니 근데 야, 이건 브금이 사기야. 아니 내가 님들이 갑자기 엄 대 엄 이러니까. <laughs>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진심이라면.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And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